2021년 12월 수많은 꿀벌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1년 뒤인 22년 10월에도 같은 일이 벌어졌으며 약 141억 마리의 꿀벌이 사라졌습니다. 무려 우리나라 꿀벌의 60% 정도입니다. 질병으로 의심했지만 꿀벌들의 사체가 보이지 않았고 전문가들은 기후변화와 약제 사용 등을 주요 요인으로 예측했습니다. 꿀벌이 먹이를 갖고 오는 식물들의 개화가 앞당겨져 새로운 일벌들이 성장하지 못해 기존 나이 많은 벌들이 활동을 하다 벌통에 돌아오지 못하고 죽거나 5월에 비가 오는 이상기후 등으로 꿀벌의 먹이가 감소하여 면역력이 약해진 것도 실종 이유 중 하나입니다. 또한 농작물 재배에 많이 사용되는 네오니코티노이드라는 물질은 꿀벌의 기억 능력과 위치 파악 기능에 혼란을 주어 활동을 나간 꿀벌이 벌통으로 돌아오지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만약 꿀벌이 멸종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유엔 식량농업기구에 따르면 지금 인류가 먹고 있는 전 세계 100대 작물 중 꿀벌은 71종의 수분을 책임지며 꿀벌이 사라진다면 꽃가루를 옮겨주던 일은 인간이 대신 수행해야 하고 당연하게 먹고 있는 양파, 수박, 딸기와 같은 작물들이 양은 급격히 줄어들 것이며 결국 식량난이 온다면 한 해에 142만 명의 사망자가 나타날 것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또한 꿀벌을 먹이로 삼는 새와 같은 소형 동물들에게 끼친 영향이 나비 효과로 이어져 생태계 전반의 붕괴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